삶 그리고 사주의 일진사주명리학 제천삼백팔십사 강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양력으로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일일이고요. 음력으로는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사일입니다. 오늘 명식은 임인년 무신월 병오일이 되겠고요. 일진은 병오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살펴볼 사주 명식은 일간 병화일간이 되겠고, 병화일간이 태어난 월령은, 어, 신월이 되겠습니다. 자, 신월에 병화가 태어나게 되면 사주를 어떻게 보는 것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사주를 볼 때는 일간이 제일 중요하죠. 일간. 오늘은 병이라고 하는 천간이 일간이 되겠고요. 이 병이라고 하는 천간 오행으로 구분하게 되면 불의 기운을 가지고 있다라고 해서 병화가 되겠습니다. 불의 기운이죠. 그 다음에 이 병화라고 하는 것을 다시 음과 양으로 구분하게 되면 병화는 양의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병화는 <clears throat> 병은 화이면서 양화가 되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자, 양화인 병화 그러면 음화라고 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공부하게 되는 정화라고 하는 것 또한 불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것이나 얘는 병화하고 달리 얘는 음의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병화는 양화가 되는 것이고 정화는 음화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물상으로 비유할 때는 병화, 병화인 양화는 대체적으로 태양지화에 많이 비유를 하고요. 그 다음에 정화라고 하는 것은 등촉지화에 비유를 합니다. 등촉지화에서, 어, 지구상에서 볼 수 있을 때 가장 뜨겁고 가장 밝은 것은 뭐다? 태양과 같기 때문에 병화는 대체적으로 병화에 비유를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정화는 등촉지화라고 해서 하늘에 있을 때는 달이라든가 별빛 같은 거 볼 수 있지만은 지상에서 놓고 봤을 때는 모닥불 같은 거라든가 아니면 촛불 같은 거 이렇게 연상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또 병화라고 하는 것은 <clears throat> 자연적인 불이냐 또는 인위적인 불이냐 이렇게 놓고 봤을 때 병화는 자연적인 불, 자연적으로 발생하는 자연 적인 불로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반대로, 어, 정화는 사람이 인위적으로 만들었다라고 해서 인위적인 불로 이렇게 구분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모닥불이라고 하는 것, 우리가 장작을, 어, 가다, 가져다가 캠프파이어 같은 거 할 때도 우리가 일부러 불을 만드는 것이고요. 촛불 같은 경우도, 어, 우리가 밝, 어두운 밤을 밝히기 위해서 만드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병화든 정화든 일단, 어, 약했을 때는 인성이라고 하는 것으로서, 어, 병화를 생조해주고 정화를 생조해줘야 되는데, 이때 필요한 인성이라고 하는 것은 갑목입니다. 을목 같은 경우는 마른 풀로 아무리 불을 지핀다 하더라도, 어, 풀, 풀, 풀을 뜯어가지고 불을 지피면 오래 가지 못하죠. 그래서 병화도 약했을 때는 갑목으로 생조해 주는 것을 필요하고요. 특히나 정화 같은 것은 금방 말했던 것처럼 인위적인 불이기 때문에 인위적인 불은 항상 뭐가 필요하죠? 연료라고 하는 개념이 필요하죠. 그래서 이 정화라고 하는 것은 반드시 갑목을 대동하고 있어야 된다. 어느 때도 사, 오, 미월 여름에도 <clears throat> 정화는 갑목을 가지고 있는 것이 필요하고요. 병화일간 같은 경우 예를 들어서 사월, 오월에 태어났거나 인월 같은 데 태어나서 일간 자체가 왕하면 굳이 뭐 갑목을 가지고 있을 필요는 없겠지만은 정화는 일간의 특성상 갑목이라고 하는 것을 항상 가지고 있는 것이 필요하고요. 또 병화든 정화든 일단 일간이 왕해지게 되면 불이라고 하는 것은 왕해지면 왕할수록 뜨거워지고 치열해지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어, 자칫 잘못하면 너무 왕해지게 되면 폭발할 수도 있겠고, 너무 뜨거워지면 만물을 갖다가 태워 불태워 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병화든 정화든 화라고 하는 것은 너무 왕해지게 되면 어, 그거를 갖다가 저, 적절하게 통제할 수 있는 통, 통제 장치가 필요하죠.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차가 백 킬로미터로 달리고 이백 킬로미터로 달리고 삼백 킬로미터로 달리는데 그것이 제어되지 않는다. 브레이크가 없다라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 사고가 나는 것이죠. 불도 마찬가지로 뜨거워지 뭐 백 도, 이백 도 올라가고 천 도, 이천 도, 삼천 도, 사천 도, 오천 도 막 올라갔는데 통제가 되지 않는다. 결국은 폭발하게 되죠. 보일러가 폭발하고요. 어, 원자력 발전소가 통제가 되지 않으면 폭발하는 것 같죠. 우리 지구 인류 역사상 어, 원자력 핵발전소가 폭발한 것이 두 개가 있죠. 체르노빌 원자력 폭발 사고가 있었고 후쿠시마 원자력 폭발 사고가 있었죠. 그거 다 뭐예요? 통제를 못했기 때문에 그런 어, 폭발 사고가 일어난 거죠. 불이라고 한 것 적절하게 통제할 수 있어야지 그 뜨거운 빛과 열을 쓰는 것이 너무 뜨거워지고 너무 밝게, 밝아지면 사람이 눈을 멀 수도 있는 것이고요. 너무 뜨거워지면 살이 탈 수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병화든 정화든 어, 왕해지게 되면 적절하게 통제할 수 있는 통제 장치, 브레이크 장치가 필요한데 그것은 바로 양수인 임수를 가지고 화를 갖다가 통제한다. 계수 가지고는 병화를 통제할 수 있는 힘이 부족하고요. 또 정화 같은 경우는 계수를 보게 되면 칠살이기 때문에 정화는 등축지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정관 계수를 보게 되면 하늘에서 비가 내려서 초보를 꺼트리는 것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공통점 병화든 정화든 일간이 왕하게 되면 임수를 보는 것을 좋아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정도 그냥 어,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뭐 어, 병화일간은 천하를 밝혀주고 뭐 세, 어, 직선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고, 이건 이제 병화의 특성을 조금 공부하다 보면 이제 유추해 볼 수 있는 거고, 여기서 일일이 그런 것까지 다 하기는 좀 뭐, 원래 병화 하나만 가지고도 두 시간, 세 시간씩 얘기를 해야 되는 것인데, 일진 강의에서 그런 것까지 일일이 다 말씀드리기는 그렇고 가장 핵심적인 것 정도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좀 더 얘기를 한다면 어, 병화는 회광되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회광, 회기무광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무토, 기토, 토가 많아지게 되면 병화는 빛을 가리기 때문에 토를 많이 보는 것을 좋아하지 않고, 만약에 병화가 토가 많게 되면 반드시 갑목으로서 토를 갖다가 제거해 줘야 된다고 하는 것도 하나의 어, 이론으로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어, 병화 일간이 태어난 월령 신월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월, 사주로 볼 때는 일간이 어느 월령에 태어났느냐를 반드시 봐야 되는 겁니다. 어떤 분은 뭐 월령 볼 필요 없고 뭐 연지를 봐야 된다는 사람도 있고, 일간 필요 없고 연간에 있는 어, 연, 연간, 연간을 봐야 된다는 분들도 있는데, 이제 옛날 고법 시대 때는 월, 일주보다는 어, 월, 연주를 더 중시해봤던 시대는 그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은, 지금 보는 사주의 패턴은 연주보다는 일주를 기준으로 하고요. 그 중에서 일간을 나로 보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것은 내가 중요하고 내가 어느 월에 태어났느냐가 중요한 거죠. 이걸 가지고 사주를 분석하고 그 다음에 왕세와 한열이 어떻게 잘 조화가 되어 있느냐를 놓고 보게 되는 겁니다. 자, 월령 신월이라고 하는 건 일단 입추와 처서로 구분되어 있, 어, 구분할 수 있고, 입추라고 하는 절기가 되어야지만 이전 계절인 미월에서 신월로 넘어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입추가 되어야지만 여름에서, 여름에서 이제 가을로 넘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사, 오, 미월은 어, 여름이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신유, 술월은 뭐죠? 계절로는 가을이 되는 겁니다. 그 여름에서 가을로 변환되는 어, 단계가 바로 입추가 되는 것이고, 그래서 신월 같은 경우는 초가을이라고 해서 초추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사, 오, 미 여름은 어, 화가 왕한 계절이었다라고 하면 이제 신유술 가을은 금이 왕한 금왕절이 됩니다. 그래서 숙살의 기운이 굉장히 강한 계절이고요. 여름에 화가 왕하다라고 하는 것은 너무 뜨겁다라고 하는 개념이지만은 신유술 어, 가을에 숙살지기 금기가 강하다라고 하는 것은 오싹한 기운이 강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물론 이 오싹한 기운이라고 하는 것이 물을 얼릴 정도의 냉기, 찬, 차가운 기운은 아니고요. 그냥 우리가 조금은 청량감이 들 정도의 약간 어, 몸에서 어, 소름이 돋을 정도의 그런 오싹한 기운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유술월은 금이 왕한 계절이다. 특히나 신월은, 신월은 금이 임관지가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유월은 금의 제왕지가 되는 것이니 신월과 유월이 가장 금이 강한 계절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반면에, 반면에 신월이 금이 왕하다라고 하면 오늘 태어난 병화라고 하는 것은 사, 오, 미월에 화는 가장 왕하죠. 병, 화는 사월에 임간지가 되고 오월에 제왕지가 돼서 사, 오월이 화가 왕하고, 미월 같은 경우는 이제 화는 쇠지가 되면서 이 화라고 하는 것이 신월에 들어오게 되면 금은 인간지가 돼서 왕하지만은 화는, 화는 신월이면 뭐다, 이때가 병지가 된다. 병지. 사람으로 치면 이제 오십 대, 육십 대 정도 돼서 이제 쇠잔해진다. 쇠갈해지는 그런 단계, 조금은 노후화되는 그런 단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화는 사월, 오월, 미월이 예를 들면 삼십 대, 사십 대 정도 왕성한 활동을 하는 그런 단계라고 하면 신유술화는 이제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 어, 구십 대 정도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신월의 병화는, 어, 재성인 금은 왕한 반면 일간 자체가 약하다라고 볼 수가 있죠. 또 병화라고 하는 것은 보다 임수를 얻어야지만 수보양강에서 병화의 귀함이 드러나게 되는데, 일간이 약한 상태에서 재성과 그 다음에 관성인 임수만 왕하게 되면 제 아무리 태양지화인 병화라 하더라도 재살이 왕하게 되면 그 임수에 의해서 파극을 당하게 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 병화일간이 신월에 태어나서 임수를 얻어서 수보양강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보다 약한 일간이 조금은 강해질 필요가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신월의 병화라고 하는 것은 지지로 인목이라든가 또는 사화라든가 또는 오화 등의 뿌리를 좀 둬야 되죠. 뿌리, 지지로 뿌리를 둔다라고 하는 것은 통근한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지지로 뿌리를 이렇게 인사오 등의 뭐 인이 하나 있을 수도 있고요. 사가 하나 있을 수도 있고 오가 하나 있을 수도 있겠죠. 아니면 사, 오가 두 개가 있을 수가 있겠고 인사가 두 개 있을 수도 있겠고 아니면 인, 오가 같이 있을 수도 있고 진짜 좋은 거는 셋 다 있을 수도 있겠죠. 만약에 지지로 인사오 세 개가 다 있으면 오히려 신월이라 하더라도 너무 일간이 왕해지게 되니 적절하게 왕해지는 것이 좀 필요한데, 최소한 이 세 개 중에 하나 정도는 병화가 뿌리를 얻어야지만 임수로서 병화를 수보양광해서 병화의 귀함이 드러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보게 되죠. 그래서 어, 병화가 인월에 태어났을 때는 반드시 첫째로 어, 인사오 등의 뿌리를 얻고요. 예를 들면 이제 오화 하나 써보죠. 이렇게 지지로 오화를 얻게 되면은 어, 병화 입장에서 오화라고 하는 것은 양인입니다. 병화가 오의 뿌리를 두면 물론 간여지동이라서 일주로만 공부하시는 분들은 간여지동인 사주 좋지 않게 볼 수 있지만 그거는 일주로만 봐서는 그렇게 판단해서는 안 되고요. 그 월령이 어느 월령이냐. 일간이 만약에 오월에 태어났는데 간여지동이 되면은 좋지 않, 않지만은 신월이라든가 유월 같은 것 또는 해자월에 양인을 보는 것은 그건 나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월령 자체를 봤을 때 일간이 약해져 있기 때문에 오를 봐서 일간이 왕해지는 것은 그것은 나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좋은 정도 되겠죠. 이렇게 해서 신월의 병화가 오의 뿌리를 두게 되면 능히 뭘 쓸 수 있다? 임수를 쓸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죠? 근데 사화는 지지로 올 수 없기 때문에 사는 어디에 와야 된다? 뭐 시지라든가 연지에 올 수가 있겠고요. 만약에 인목을 본다라고 했을 때는 어떻다? 인목은 어, 일지에 오거나 연지에 오게 되면 인신충이 되기 때문에 인을 볼 거라면은 반드시 생시에서 인시를 보는 것이 필요하겠다. 가장 좀 좋은 것은 오, 병오 일주 오를 이렇게 보는 것이 가장 합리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죠. 그래서 병화가 일단 뿌리를 튼튼히 얻은 연후에 임수를 얻게 되면 능히 칠살 임수로서 병화를 갖다가 어, 보강할 수가 있겠고, 재성이 넉넉하게 되니 제살 태양이 아니라 제살을 내가 능히 쓸 수 있는 제자약살의 그러한 사주국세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신월의 병화는 먼저 인사우동에 뿌리를 두었느냐 두지 않았느냐를 먼저 살피고, 일간이 세력이 있다라고 하면 임수를 얻어서 병화를 수보양강하면 사주의 중화를 이룰 수 있다. 아주 합리적인 사주의 배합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것이고, 만약에 무토가 투출한다. 그럼 그 무토는 어떻게 해야 된다? 제거해야 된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명식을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명식 병화일간이 신월에 태어난 명식이 되겠고, 일단 격국이라고 하는 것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격국이라고 하는 것은 사주가 어떻게 짜여져 있느냐를 놓고 보는 것인데, 이 격국이라고 하는 것 또한 일간과 월령을 기준으로 해서 일간과 월령의 관계를 살펴 사주의 배합을 분석해 보는 것을 말, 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일간 양화라고 말씀을 드렸고, 월지에 있는 신금이라고 하는 건 양금이 되죠. 근데 어, 양대 양이 되죠. 일지, 어, 일간과 월령과의 관계 양대 양이 되면서 그 다음에 화라고 하는 것은 금을 극하는 것인데, 일간인 병화가 어, 월지에 있는 금을 극하는 관계가 되겠죠. 화극금. 그래서 어, 극아자, 나를 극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극하는 것, 아, 아극자라고 하죠. 아극자는 육친으로 재성이라고 표현하는 것이고, 재성은 정재라고 하는 것과 그 다음에 편재라고 하는 것으로서 구분해 볼 수가 있는데, 정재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일간과 재성과의 관계가 양대음 또는 음대양이 돼서 음양의 조화가 맞는 것을 정재라고 하는 것이고, 편재라고 하는 것은 일간과 재성과의 관계가 양대양 또는 음대, 아, 음대음이 되면 양대양 또는 음대음이 돼서 음양의 조화가 맞지 않는 것을 편재라고 하는 것인데, 오늘은 양화가 양금을 받기 때문에 양대 양의 관계, 그러면 정재가 됩니까? 편재가 됩니까? 당연히 편재가 되는 걸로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어, 사주 격은 편재격이 되면서, 자, 신월이라고 하는 어, 월령 자체는 재성인 금이 강하지 일간이 왕하지 않습니다. 일간은 약하고 재성이 더 강하다. 신약 재왕하다 또는 재다 신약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인데, 만약에 신월의 신금 안에 있는 지장간 살펴보면 무토라고 하는 것, 임수라고 하는 것, 그 다음에 경금이라고 하는 것이 어, 있는데, 만약에 경금이 투출되게 되면 당연히 이거는 편재격의 재다 신약한 사주 명식이 되는 것이고요. 만약에 임수가 이렇게 투출하게 되면 요 임수를 가지고 사주의 <clears throat> 격과 국을 잡습니다. 그래서 병화가 어, 신중에 있는 임수가 투출하게 되면 이거는 편재격이 아니라 편관격 또는 또는 칠살격이라고 하고요. 제살이 너무 왕하다 보니 이거는 살중신격이 아니라 제살태왕한 사주국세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임수도 투출되어 있고요. 경금도 같이 투출되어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이거는 본기를 먼저 중시해서 봐야 되겠죠. 어, 신월의 본기가 경금이니 얘는 일단 차치하더라도 경금을 가지고 어, 격을 잡으면 편재격의 재성의 칠살을 생하는 관계가 되는 것이니 이 또한 제살, 어, 편재격의 제살태왕한 사주국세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 경금이 투출되어 있지 않으면 이 임수를 가지고 어, 어, 사주의 격을 잡으면 되는 것이고, 만약에 임수도 투출되어 있지 않다 그러면 원령의 본기를 가지고 잡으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연간의 임수가 투출되어 있기 때문에 어, 칠살격 또는 편관격의 제살태왕한 사주, 즉 문제는 뭐냐면 일간이 어, 신약해서 일간이 신약해서 문제가 되는 것이니 반드시 병화가 뿌리를 얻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자, 연지를 보게 되면 인목이라고 하는 것을 있습니다. 제가 아까 신월의 병화는 반드시 인 또는 사 또는 오의 뿌리를 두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인을 봤습니다. 인은 병화가 장생이 되죠. 그리고 인중에 있는 갑목이라고 하는 것이 병화를 생조해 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좋을 것 같은데 신금하고 인목하고 붙어 있으면 뭐가 된다? 이것은 인신충이 된다. 그러면 인목이 와장창 박살이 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인목만 박살이 나는 것이 아니라 신금 또한 박살이 나겠죠. 신금, 이 경, 신금과 인목에 모두 상처를 받게 되니, 중요한 것은 일단은 뭐 시, 어, 이 신금은 둘째 치더라도 일간의 뿌리가 박살났으니 병화가 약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나마 좀 다행인 것은 일지에서 오화를 받죠. 이런 경우가 뭐예요? 간여지동이라고 해서 나쁘게 볼 것이 아니라 일간이 약해서 고축게 생겼는데 간여지동이라고 해서 나쁘게 볼 필요가 없죠. 오히려 어, 병화일간이 뿌리를 뒀기 때문에 이거는 좋게 봐야 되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어, 오, 오화를 일지에서 본 것은 나쁘지 않은데, 문제는 이제 무토가 이렇게 투출을 하게 되면 이 무토는 병화가 오의 뿌리를 둬서 일간이 왕했을 때 임수를 가지고 병화를 수보양광 보광해야 하는 용신으로 쓰는 글자인데 인신충으로 인해서 임수의 뿌리인 신금이 박살이 났고요. 또 문제는 오의 뿌리를 둔 무토가 투출해서 임수를 파극하게 되니 용신을 갖다가 무토가 파극하게 됩니다. 이 무토 제거해야 될까요? 놔둬야 될까요? 반드시 제거를 해 주어야지만 임수, 용신을 갖다가 보존해 줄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얘가 용신이고요. 용신을 갖다 극하는 것을 뭐라고 한다? 기신이라고 하는 것이고, 저 기신을 갖다가 갑목의 목극토에서 제거해주면 갑목은 약신이, 병화, 무토는 기신이면서 병도 되는 것이니 어, 갑목은 약신 또는 뭐 다른 좋은 뭐 희신, 뭐 희신으로도 이렇게 어, 표현, 희신은 원래 신금입니다. 희신은 어, 저기 용신을 생하는 것이 희신, 희신이고요. 용신을 극하는 것이 어, 기신이면서 약, 어, 병이 되는 것이니 어, 갑목이 들어오게 되면 그거는 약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너무 이런 용어에 너무 치우치지 마시고요. 일단은 사주를 보는 눈을 필요한데, 얘가 용신이다라고 하면 그 안에서 얘 용신을 생해주는 것이 좋은 글자고, 용신을 극하는 글자는 그것이 뭐 약, 어, 기신이 됐던 뭐 뭐가 됐던 얘는 좋지 못한 글자다, 이 정도 느낌으로 알아, 아, 아는 것이 더 중요하고, 명칭 뭐 제대로 알면 더 좋겠지만은 뭐 굳이 명칭에 너무 얽매일 필요는 없다, 이렇게 생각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저께 같은 경우에는 어저께 같은 경우에는 을사일이었죠. 을사일. 을사일 같은 경우에는 인신충 되는 것을 사화가 있어서 사신 합해서 인신충을 구제하는 그러한 좀 장점이 있었는데, 오늘은 을사가 아니라 이 병오가 되다 보니 인신충을 구제하지 못한다. 그래서 화토는 세력을 얻었죠. 여기서 얘는 깨져 있지만, 그리고 임수의 임수가 무토에서 파극됐고 신금 인신충으로 해서 파극되어 있기 때문에 쓸 수 있는 글자 병화, 병화 자체는 그래도 보존은 되어 있습니다만은 어, 병화를 보강할 수 있는 수, 금수가 약해져 있는 것이 문제가 되겠죠. 그러면 생시에서는 다시 뭘 보면 좋을까요? 금수를 보는 것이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보게 됩니다. 자, 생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무자시를 보도록 하죠. 무자시. 무자시가 이렇게 되게 되면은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은, 자, 인신충적 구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신금도 깨졌고요. 인목도 깨져 있기 때문에 인목은 병화가 뿌리를 둬야 되는 곳인데 뿌리를 두지 못하죠. 단지 오화에 뿌리를 두고 있었던 어, 병화가 자수를 보게 되면 이 자수는 뭡니까? 좌우상충이 되죠. 인신충의 좌우충까지 됩니다. 이걸 갖다 사지, 내, 내, 연, 월, 일, 시지, 네 지지가 모두 충되어 있다라고 해서 사지전충이 되는 것이니 무자시를 선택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절대 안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또 한 가지, 무술시가 되면, 무술시가 되는 경우에는 어, 무토가 도출되어 있습니다. 자, 이 무토 또한 임수를 파극하는 문제가 되는 것인데, 요 술, 무술이 되면 물론 오술이 합의돼서 오, 오, 화 자체는 어, 보존한다 하더라도 무토가 또 투출하게 되면 병화를 뭐 합니까?
획이 무광하게 되고요. 병화의 빛을 가리게 되고 또 무토가 투출하게 되면 연지에 있는 임수는 아주 깨박살이 날 수밖에 없겠죠. 무자시, 무, 무자시 무술시는 피하는 것이 상책이다. 기축시 피하는 것이 상책이 될 것이고요. 경인시 같이 이렇게 되는 경우에는, 경인시 같은 경우에는 조금 좋은 점이 뭐냐면, 경인시가 됐을 때는 일단은 인후 회국해서 어, 병화 자체가 어, 굉장히 이제 이거는 신왕해졌다 이렇게 보는 것이고요. 경금이 이렇게 있게 되면은 물론 무토가 임수하고 첩신되어 있기 때문에 임수를 파극하는 힘이 강하지만은 이 경금이 있게 되면 그래도 무토가 어, 임수도 극하지만 금을 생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도 있기 때문에 토생금 금생수에서 좀 통관이 되다 보니 어, 임수가 살아날 수 있는 여지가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이거는 수가 금, 어, 일간이 더 왕하고 수가 약한 상태, 인신충으로 인해서 금수가 양, 약한 상태이니 운은 어디로 가야 된다? 금수운으로 가는 것이 필요한 사주국세가 되는 것이고, 만약에 남자로 태어나서 이렇게 금수운으로 갈 때도 한 가지 주의해야 될 어, 운세가 있다면 바로 경술대운은 조금은 조심해야 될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신묘시 저는 그렇게 좋게 보지 않고요. 임진시가 이렇게 되는 경우에는, 임진시가 되는 경우에는 <clears throat> 자, 임진시가 되면 임수가 다시 투출되어 있습니다. 그죠? 임수가 다시 투출되어 있고요. 진토를 받는데 이신금 이신상충돼서 어, 수를 생하는 힘이 많이 떨어져 있다 하더라도 진토는 토이지만 임수가 뿌리를 내릴 수는 있습니다. 근데 어, 이 임수가 진의 뿌리를 두, 두는 것이 조, 좋은 점이다라고 하면 오히려 무토가 오하고 진의 뿌리를 얻어서 무토가 더 강해진다라고 하면 임수가 뿌리를 얻어서 얻는 장점보다는 무토가 뿌리를 얻어서 무토가 더 왕해져서 임수 두 개를 갖다가 파극하는 힘이 강해지는 것은 오히려 득보다는 실이 더 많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임진시 같은 경우에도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요거는 금수운으로 가는 것이 좀 더 바람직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되는데, 임자, 만약에 금수운으로 갈 때 이 임자대운 같은 경우는 좌우상충되기 때문에 이때는 좋지 못합니다. 어떤 분이 이렇게 되면은 임자대운 신자진 수국을 형성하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래요. 신자진 수국이 되면 수가 왕해지게 되면 당연히 화는 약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뭐 좌우충이 되든 신자진 합이 되든 어차피 수가 왕해진다라고 하는 그런 점은 어쩔 수가 없는 것이고, 갑오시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마찬가지죠. 인신충돼서 금이 깨져 있고요. 수도 깨져 있는 상태에서 화마 목화만 굉장히 왕해져 있는 것이죠. 이것도 목화운 가면 절대 안 된다. 금수 운으로 가야 된다. 금수운으로 갈 때 당연히 경술대운은 좋게 볼 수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병신지 같은 경우는 이 신금이 깨졌다 하더라도 이 신금은 보존이 되겠습니다. 임수가 신의 뿌리를 이렇게 둘 수 있겠죠. 어떤 분들 자꾸 일간이 병화인데 병화를 또 보면 좋지 않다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어, 없지 않아 있는데, 그런 이제 병화병존이라고 해서 어, 병화 태양은 하늘에 하나만 있어야 되는데 이런 어, 쓸데없는 이론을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병화가 또 있다고 하는 것은 무조건 나쁘게만 볼 것이 아니죠. 만약에 일간 자체가 너무 왕한데 병화를 보는 것은 좋지 못하지만, 일간이 예를 들어서 약한 경우에 병화를 보는 것은 오히려 도움을 얻을 수 있다. 특히나 이 사주가 금수운으로 갈 때 이 병화는 도움을 주는 것이지 나한테 해를 주는 존재는 아니, 아닙니다. 만약에 이 사주가 예를 들면, 들어서 화운 갈 때는 이 똑같은 화라 하더라도 똑같은 사주에서 똑같은 화다, 화라 하더라도 화운이 되는 이 병, 이 병화는 나한테 도움을 주지 못하지만은 금수운일 때는 나한테 도움을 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병, 똑같은 글자가 두 개 있다고 해서 뭐 을, 을, 병종, 갑, 갑, 병존하니 갑갑하다 이런 쓸데없는 말도 안 되는 이론 가지고 사주를 봐서는 된다 안 된다? 절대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자, 오늘 일요일 강의는 여기까지 어, 말씀드리고요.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